네, 반갑습니다. 어, 구월 마지막 날이기도 하네요. 삼십 일 숯불 새벽기도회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다 함께 찬양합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함 주 하나님 아버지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이 아침 우리 예배를 위해서 홍선영 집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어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을 맞으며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돌아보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붙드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난 한 달 동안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치우쳤던 순간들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믿음과 소망으로 시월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 새벽에 드려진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충만히 임재하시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주님과 깊이 교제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나라와 민족 가운데 평안을 주시며 믿음의 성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병상에 있는 자들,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아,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장 일 절까지 한 절 한 절 교독하면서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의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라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가 막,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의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에 있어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백성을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진 자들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다 함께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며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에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역대기 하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역대기서 우리가 제가 주일날 강해 설교도 했었고 어, 역대하 어, 또 하다가 이렇게 어, 멈췄었습니다. 그러나 역대하는 이렇게 매일 성경 어, 본문에서 어, 새벽에 다루기 때문에 멈췄는데 이렇게 우리가 계속 이렇게 보게 되니 어, 말씀 가운데 큰 은혜가 또 계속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어, 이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뭐 대표적으로 뭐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또 어, 사업할 적의 관계라든지 어, 그리고 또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어, 열려져야 되는데 열리지 않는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럴 때 이제 힘도 부족하고 능력도 부족하고 또 어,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조건도 어, 불리한 그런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가 항상 어, 막 다 사방팔방 다 막혔을 적에 드는 생각이 있죠. 야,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끝났네. 어, 뭐 그런 어, 흔히 우리가 그런 어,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오늘 성경 이 역대기 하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어, 기억해야 되는 것은 어, 하나님의 그 말씀, 언약을 붙잡는 사람이 어, 놀라운 승리를 어, 경험한다라는 것을 오늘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의 교훈은 간단하게 말하면 그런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권능의 능력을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어, 내용에는 남유다 그 아비야의 이야기를 우리가 좀 보고자 합니다. 어, 아비야는 숫자적, 숫자적으로 적, 어, 전략적으로도 절대 불리한 전쟁에 나선 거였어요. 그러나 그 싸움에서 언약을 기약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내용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좀 우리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유다는 이제 르호보암이 죽어요. 그리고서는 그의 아들 아비야가 왕이 되고 삼 년간 어, 다스린다라고 이렇게 일 절에 이렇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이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의 통치 중에 가장 큰 사건이 오늘 어, 읽었던 그런 내용이에요. 어, 지금 이제 남과 북이 갈라져 있잖아요. 북이스라엘의 어, 그 르호보암과 또 남유다의 여로보암, 어, 그 북이스라엘 왕 어, 여로보암과 남유다의 르호보암, 어, 이 전쟁이 있는데 그 여로보암의 그 군대는 팔십만 명, 어, 지금 어, 아비야의 군대는 사십만 명, 어, 두 배나 많은, 북이스라엘의 두 배나 많은 거예요. 이게 계속 접촉제가 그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가운데 두 배의 전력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숫자로 보면은 승산 없는 그런 싸움인 것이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비야가 아이고 우리보다 두 배나 많은 군사력을 가지고 이렇게 있네 어, 하고서는 도망갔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오히려 도망치지 않고 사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 어, 스마라임 산 위에서 담대히 외치는 거예요. 오 절 볼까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니라. <clears throat> 이 지금 전쟁의 상황에서 어, 지금 무엇을 끌어들냐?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들인 거예요. 어, 이 전쟁의 핵심은 아비야가 봤을 적에는 그 숫자의 싸움이 아니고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고 이곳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내용 그래야 돼. 이 다윗 왕조는 지금 남유다예요. 우리 이 다윗 왕조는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셨고 또 소금 언약으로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힘으로 그것을, 그 왕권을 무너뜨릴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질서에 근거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이 왕권이 유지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야는 여로보암에게, 여로보암에게 말합니다. 어, 너희가 지금 하는 일은 단순히 남유다를 어, 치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그 자체는 어, 하나님의 언약에 도전하는 그런 행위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비야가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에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담대함을 선포해야 돼요. 오늘도 살아가는데 사방팔방 다 맡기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영적 싸움에서 사단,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했을 적에 그 사단에게 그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 그 믿음의 자녀에게 지금 도전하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에게 도전하는 것이다. 라고 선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주눅 들어서 아이고 지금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네 라고 하고서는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 나를, 이 사단아, 나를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 너는 지금 누구를 건드리고 있는 것이냐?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나를 건드리고 있는 거야 라고 선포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또한 이 아비야는 어, 이 북이스라엘의 그 죄악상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이들은 금송아지를 세우고 하나님의 제사장과 레위인을 쫓아내고 사람들 마음대로 제사장을 세웠단 말이죠. 어, 이는 하나님을 거스리는 행위인 것이고 결국 하나님과 싸우자는 것입니다. 반면에 남유다는 정반대예요. 여전히 하나님의 질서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남유다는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어, 섬기게 하고 아론의 후손을 제사장으로 세웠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아비야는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선포하죠. 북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고 너희가 형, 어, 싸우지 말라. 형통하지 못하리라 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자녀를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형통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핵심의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편에 서면 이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면 반드시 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 편에 서서 말씀 앞에 붙잡는 사람을 어, 해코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런 말이에요. 어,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 받아야 될 교훈은, 아, 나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구나. 무슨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구나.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구나. 그런 믿음 위에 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지금 이 전세, 이 전쟁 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로보암은 치밀한 전략으로 어, 이 남유다를 갖다가 지금 포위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도 뒤로도 갈 곳 없는 어, 소위 진퇴양난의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앞 다 막히는 그 상황에서는 누구나 절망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인 거죠. 그러나 남유다, 어, 이 아비야는 너무 다른 그런 반응이 있죠. 하나님 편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유다 사람이 뒤를 따라오고 자기 앞뒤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이 속한 거예요. 이 전쟁 가운데 누가 앞에 섰어요? 하나님이 서신 거예요. 어, 이 남유다는 이런 상황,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좀 더 군사력을, 좀 더 병력을, 사람을 찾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전략을 세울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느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영적인 자세의 믿음의 자세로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칠 절에 보면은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어떻게 했습니까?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북이스라엘의 팔십만 명 중에 오십만 명이 전사하고 아주 북이스라엘은 참패하게 되는 거예요. 여로보암은 참패하게 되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남유다가 대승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위기 앞에 어떤가 평소 기도하는 사람이 어, 그 위기 앞에 어, 이 어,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어, 위기 순간에 기도할 수 있는 힘은 평소에 그렇게 단련되고 훈련되고 또 습관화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모습들, 이것은 어, 장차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그런 시련 가운데 있어서 기도의 자리에서 우뚝 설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면 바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어려웠던 어려움이면은 나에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회개하고 그것을 찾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이 마땅히 믿는 자의 어, 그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십구 절부터 십사 장 일 절까지 이렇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이후에 어, 남유다가 어떻게 해서 더 강성해졌어요. 아비야는 북이스라엘의 섬력, 어, 그 성읍들을 하나씩 더 점령을 해요. 십구 절에 보면은 여로보암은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고서는 이십 절에 보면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아비야는 점점 강성해지고 그의 자손도 번성했다라고 이십일 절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서는 십사 장 일 절에 그 뒤를 이어서 아사왕이 일어나 왕위에 오릅니다.
결국 이 이야기의 결말은 뭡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는 승리와 축복이 따른다라는 것이에요. 세상은 그 전쟁의 승패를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지만은 하나님은 언제나 누구 편에 섰느냐? 너 힘을 자랑하고 너 힘을 의지하고 너 지략을 생각하면서 그 전쟁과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어서 이긴 것을 갖다 자랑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 모든 것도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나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 안에 이곳 가운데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곳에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어, 단지 그냥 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싸움, 어, 이런 전쟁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도 끊임없이 벌쳐지는 전쟁들이 있는 거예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역지에서 우리는 수많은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 약해, 연약해 보일, 보일 때도 있고 또 상대는 너무 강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누가 더 강한가가 아니라 어, 누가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가라는 그런 질문이에요. 그 안에 승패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붙잡고서는 이렇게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어떠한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삶의 전투 속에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이 전쟁 하나님에 속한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부르짖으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를 대신하여 앞에 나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언약을 붙드는 자는 흔들리지 않다. 아비야처럼 남유다처럼 위기에서 부르짖는 자는 패하지 않는다. 그 위기 가운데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잡았죠. 그래서 하나님 편에 서는 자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이 원리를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월 한 달 동안도 너무나도 수고 많았습니다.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시월 한 달 다시 시작되는데요. 어, 시월, 십일월은 우리가 감사, 어, 그리고 또 계절로도 어, 걷어들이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풍성한 그런 감사들이 계속해서 넘쳐나길 바라고, 또 이번 주말에서부터 시작되는 어, 추석 연휴 어, 또 시작하면서 어, 또 많은 타지에 이렇게 가고, 또 부모 형제들 만나고 또 어, 형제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남으로 해서 수많은 영적 싸움이 일어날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또 승리하시고 또 기대, 늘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어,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도우심이 승리를 이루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조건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편에서는 믿음을 선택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부르짖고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나가는 그런 우리 세종시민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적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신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삶을 오늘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